선언합니다. 계속해서 질의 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 질의 있으신 의원님 거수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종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종원 의원입니다. 어, 경기신용보증재단 출연금 중에서 소상공인 특례보증 지원 금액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십억을 출연하였는데 아까 최재형 의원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어, 이십사 년도에도 그 경기 상황이 좋지 않아서 이제 자금에 대한 수요가 많을 것으로 좀 예측이 돼요. 그래서 예, 그래서 이십이억 출연금으로 대응이 안 될 때 추경 반영하는 거 적극적으로 검토해달라고 저도 다시 한번 예, 상황 봐서 적극적으로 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이억 더 올렸습니다. 예. 예. 일단 상황을 좀 보고 예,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한국지방세연구원은 우리 시에서는 좀 어떤 지원을 좀 받고 있나요? 잘 활용하고 있는지 좀 여쭤보겠습니다.
아, 이게 저희 시 하나하나에다가 지원을 평택시에 어떤 규정을 하는 것보다는 이제 이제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은 지방세 정책에 대한 전반적으로 다루는 연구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제 교육 분야를 다루고 있어요. 일반 이제 시군에서는 시군의 각 세목 담당자들을 연 이 회로 해가지고 집중적으로 연구원들이 이제 교육을 시키고 그런 과정, 교육 분야를 저희가 혜택을 받고 있는 부분이 있죠.
네, 교육에는 저희가 적극적으로 잘 참여하고 있나요?
예. 아이, 그럼요. 예, 왜냐하면 더 다들 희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조금 난이도가 높은 세목의 그 깊은 분야들, 세무조사 분야라든지 취득세 분야가 좀 어려운 부분이 많은데 전문적인 회계 분야, 뭐 법인지방소득세도 회계 장부 보는 법이라든지 이런 거 교육을 좀 많이 집중적으로 시키고 있습니다.
음, 교육 외에 어떤 자문이나 이런 부분도 받을 수 있는 곳인가요?
예, 자문도 저희가 하죠. 여기 연구원들한테 저희가 이제 그 평택시만에 있는 경우 어떤 도시개발 지역이 많이 확대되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특이한 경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올 초에도 저희도 자문을 한번 구한 적이 있습니다.
음, 네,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활용해 주시면 좀 좋겠습니다. 그리고 경기신용보증재단 출연에 대해서 이제 보면 그 지난 연도에 동의한 자료를 보면 그 최재형 의원님도 얘기했지만 그 최근 오 년, 오 개년간의 실적을 비교하면서 건수와 지원 금액 뭐 이런 것들을 좀 세부적으로, 세부적이라기보다는 그래도 그런 현황 자료가 좀 첨부가 돼서 저희가 보기가 좀 편했는데 지금은 어, 중소기업 관련한 거와 경기도 중소기업 육성기금 출연도 마찬가지고 그 연도별로 지원 실적, 건수와 금액에 대한 게 없어서 저희가 좀 의결하는데 좀 쉽게 접근을 하지 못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자료가 좀 점점 부실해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예.
그래서 전년도 거 확인하셔가지고 그거보다는 조금 더 충실하게 자료를 좀 준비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 예. 예예. 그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그리고 산업진흥원에서는 어, 사십사 쪽을 보면 그 여비 통계목에서 그 업무 수행을 위해서 국외 업무 여비가 신규로 추가가 되었는데 어떤 목적으로 어디를 가서 뭘 할지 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아, 요 국외 업무 협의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저희 알, 아시겠지만 반도체 분야라든가 그다음에 수소산업 분야, 미래자동차 분야를 가장 저희 시에서 이제 역점을 두고 하고 있고 그거 관련돼서 이제 컨퍼런스를 주기적으로 하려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행사에 좀 참석을 해서 어, 좀 배울 수 있는 기회를 가지려고 국외 협의를 마련했습니다.
그 본예산 때는 조금 더 자세하게 기술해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어, 사십오 쪽에 반도체 성장동력 추진단 구성 및 운영 사업에서 추진단 인원이 몇 명인가요?
아, 지금 계획 중에 있는 거고요. 예, 요 분야에 대해서 이제 별도로 의원님들한테 또 말씀을 드릴 건데요. 한 열다섯 명 정도 내로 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추진단 자문비가 삼십만 원씩 열 명으로 육회가 되어 있으니까 열 명이 아닌가요?
예, 예. 아, 기존은 예, 열 명은 한데 예, 사실은 더 인원이 좀 많아질 수도 있어서 일, 개략적으로 일단 열 명을 세운 거고요. 이제 반도체 분야의 그 카이스트 쪽 교수님, 또 반도체 협회, 그다음에 지역 내에서 반도체 기업 중에서도 물론 뭐 삼성도 있겠고요. 그다음에 일, 어, 일벤더 쪽에서도 있고 해서 그 분야, 그다음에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쪽에서 반도체 분야의 그 지원 센터를 또 새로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인원이 조금 당초에는 열 명으로 잡았는데 조금 많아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추진단에는 또 저희 의원님들 두 분도 저희가 예, 요, 저기 추천을 요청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 추진단 워크숍 운영 비용도, 어, 이천만 원인데 그럼 일 인당 이백만 원의 예산이 소요되는데 혹시 국외로 워크숍을 가는 건가요?
아, 그건 아닙니다. 예, 예. 관내에서 하는 거고요.
그럼 일 인당 이백만 원?
일단 <laughs> 아, 인원수로 하면 이제 열다섯 명 정도 예상하는 건데 이제 내역이 처음에, 처음에 당초에 잡았다가 저희가 그 분야별로 또 하다 보니까 인원이 좀 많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그 산업진흥원 출연 동의안에 보면 그 평, 평택 산업 리뷰 웹진 그 발간할 때, 어, 디자인 기획하고 홈페이지 이메일 연동과 관련해서 이천만 원의 예산이 소요가 됐어요.
예, 예.
근데 웹진 발간할, 웹진을 발간했나요?
아직 지금 네, 좀 늦-, 여러 가지 컨퍼런스 하고 나서 좀, 좀 준비가 좀 늦어서 거의 완성형이긴 한데 이제 거의 십이월 정도 이전에 예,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아직은 안 된 거죠.
예, 예.
예, 홈페이지에 그럼 나중에 연동이 다 되겠죠.
마무리는 좀 덜 됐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거, 그 내용 안에 어, 진흥원에서 하고 있는 업무만 넣는 게 아니라 저희 산업 관련된 유관기관들이 하고 있는 사업들, 신규 사업도 꽤 많거든요. 그래서 상공회사라든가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에도 저희 평택시에 특별하게 더 추진하려고 하는 사업들 이런 식으로 다 연계해서 넣으려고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본예산 때 뭐 따로 다루겠지만 청소년 재단도 어, 홈페이지 유지보수 비용이 이백육십구만 오천 원에서 이십사 년에 이천만 원으로 증액이 됐고, 산업진흥원도 천백이십만 원에서 이천육백오십만 원으로 증액이 되었, 되었는데 어, 이 부분은 정확히 좀 잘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누누이 얘기하지만 산업진흥원 홈페이지를 보면 <laughs> 더 이상의 증액이 필요 없어 보이거든요. 예. 그런 것들은 별도로 다시 한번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상 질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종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질의 있으신 의원님? 네, 최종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최종구 의원입니다. 어, 앞서 어, 의원님들께서 큰 틀에서는 여쭤봐 주신 것 같고요. 한 건 한 건 이제 예산을 삭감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동의안이기 때문에 어, 크게 이제 정책적으로만 좀 여쭤보고자 합니다. 그 청년 창업 관련돼서 청년들이 매년 평택시에 몇, 몇 개 기업 몇 명이나 이렇게 창업을 하는지 그 데이터들이 좀 있습니까? 아까 말씀 주셨던 오십칠 개 업체에게 지원을 한다라고는 이제 되어 말씀 주신 것 같은데 평택시 관내에 창업하는 청년 창업하는 전체의 데이터나 이런 게 소스가 좀 있는지 싶어서 그 중에 몇 프로가 오십칠 개 업체다라고 좀 데이터를 뽑을 수 있는지 싶어서.
청년 나이가 지금 십구 세부터 삼십구 세까지인데 그 전체적으로 창업하는 숫자는 저희가 따로 가지고 있는 건 없습니다.
네, 삼십구 세까지. 네. 음. 음. 이게, 어, 이 금액이 타당한지는 이제 매년 이만큼 지출이 되니까 이만큼 세우면 되겠다라고 반복돼서 계속 수립되는 상황인 거죠.
음. 네, 분기별로 지금 올해도 보면은 그 삼 분기까지 삼분의, 아니, 사분의 삼이 다 소진됐습니다. 그래서 한 사분의 일 정도가 사, 사분기 때 지금 소진될 예정입니다.
그 좀 더 정확한 데이터를 위해서 이제 매년 창업이 진행이 되는 청년 기업들이 몇 개나 되는지 좀 참조를 하시면 어, 좋을 것 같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 소상공인 보증재단의 이제 신용보증 관련돼서 이십이억을 세워주셨는데 작년에도 이제 그 추경에 세우면 됩니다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본예산을 통과를 했는데 추경을 세우는데 우여곡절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충분히 세워주신 것 같은데 어, 앞서 의원님들께서도 말씀 주셨지만 내년 여러 가지 국제 정세도 있고 해서 그 소상공인들이 많이 어려움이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대응을 어, 추경도 고민을 해서 대응을 해주십사라는 의원님도 말씀이 있었고요. 이 제 개념이 맞는지 좀 여쭤보고 싶은 것이 이게 그 이 출연이 되면 이게 실제로 소상공인들한테 지원되는 금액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거를 보증, 이 금액을 보증을 해서 어, 신용보증재단에서 이제 대출을 해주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대출해 주는 거죠. 예, 예.
그러면은 대출이 다 이제 반납이 되면, 대출금이 다 이제 회수가 되면 이 보증금에 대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아, 그거는 이제 귀속이 그쪽 신용보증재단으로 되는 겁니다. 이제 그게 이제 손해 볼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건데요.
음.
이게 이제 경기도 전체, 경기도 신용보증재단이기 때문에 경기도 전, 전체를 가지고 따집니다.
음.
예.
그러면 이제 이십이억이 세워지면 뭐 십오억이 세워지고 이십억이 세워지고 내년 이십이억이 세워지면 이걸로 이제 우리 평택시에 있는 소상공인들을 어, 담보를 제공을 해서 지원해 주세요라고 이제 신용보증재단에 어, 주게 되는 금액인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담보를 대신 해주는 거죠. 신용보증재단에서.
음. 그 장학금 관련돼서 어, 아까 과장님 말씀 주셨던 것처럼 소득이 많은 가정의 학생들이 적은 가정의 학생들보다 더 많이 장학금을 수혜를 받는 약간은 기형적인 형태를 이제 그 다시 교정하기 위해서 어, 금액을 좀 조정해 주신 것에 저는 저도 크게 동의를 하고요. 어, 한 가지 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특별장학금 선정에 대한 고민이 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이게 현금성으로 지원이 되는 문제이다 보니까 어, 특별장학금의 선정의 명확한 기준이 좀 선정이 되어야겠다. 이게 어쩌다 보면 이제 그, 그 요청들이 많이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이, 이런 제도가 생김으로 해서 어, 미리 아는 분들이 먼저 요청을 할 수도 있는 문제인 것이고, 어떤 어, 힘에 의해서 이제 요청이 될 수 있는 상황이 예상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것에 의해서 어, 어떤 불합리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의 개연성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되게 명확한 기준을 어, 장학금 지급위원회랑 상의를 하셔서 세워주지 않으시면 이 지급 기준 자체와 이제 그 신뢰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좀 당부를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산업진흥원 관련돼서 일 년, 산업진흥원 생긴 지 얼마나 됐죠? 한 이 년 차. 그 생각하시기에 산업진흥원의 업무가 어, 좀 안착이 되어가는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떡하십니까?
저희가 오월에도 예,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여러 가지 하고 싶은 사업도 많고 시가 이제 팽창하고 있잖아요. 저희 시가 인구도 늘었지만 기업도 많이 들어가고 있고 반도체 분야라든가 각각 분야에서 이제 기업들도 어, 우수한 기업들이 많이 와 있고 하다 보니 이게 욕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분야를 하고 싶으신데 아직 실정이 안 맞는 것들이 좀 있어서 그 부분을 조금 이번에도 이제 삭감하는 용역도 두 가지 정도 삭감하게 했는데 차근차근히 좀 밟아가는 이런 부분이 아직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저희 의회에서도 이제 산업진흥원의 본질적인 역할을 어떻게 설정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도 있고, 이제 일 년차 넘어가고 이 년차가 되면서 어, 방향 설정이 명확하게 보여야 되는, 손에 잡혀야 되는, 그래야 힘을 더 받고 산업을 진행할 수 있는 어, 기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이게 산업의 그 출연금 동의안 올라온 거 보면 어, 사업의 양은 줄고 인원은 늘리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그렇게 보실 수 있는데 지난번에 진단 용역을 했는데 열여덟 명까지 현재 하고 있는 업무를 열여덟 명 정도가 해야 된다고 나왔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그걸 한 번에 여덟 명 이상을 늘리는 건 너무 무리한 감이 있어서 차라리 사업을 조금 어려운 사업들 아직 발주 못하고 이제 여력이 안 되는 사업들은 줄이고 인원은 적정하게 조금 늘려서 중간 정도로만 늘려서 탄탄하게 좀 가자, 이렇게 숨고르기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조금만 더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산업진흥원이 크게 두 가지의 어, 업무 영역을 갖고 있는데 정책 연구와 기업 지원 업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물론 이제 뭐 그 딱 잘라서 몇 대 몇이라고 이제 말씀 주실 수는 없으시겠지만 정책 연구 과장님 보시기에 정책 연구 분야와 기업 지원 업무 중에 어디에 더 역할과 무게중심을 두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어, 저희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여건이 많이 변동되고 산업 동향도 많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이 미래 추세를 좀 전망을 해야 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저 위에 있는 연구기관에서 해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고 저희 현실에 맞는 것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정책 연구 방향을 잘 잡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기업 지원 분야에서도 기존에 이제 경과원이라든가 어, 신용보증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유관기관들이 있잖아요. 유관기관에서 하고 있는 사업들 말고 그 분야에서 앞으로 미래 산업에 대해서 어, 해줘야 될, 거기에서 놓치고 있는 사업들이라든가 어, 전망되는 사업들 쪽에 기업 지원을 좀 하자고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정책 연구와 기업 지원 업무 둘 중에 둘 다 중요하다라고 말씀 주시는 것 같고, 어,
어, 물론이죠. 예, 예.
평택의 사업을 특화시키기 위한 어, 방향성으로 지원하겠다라고 말씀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 의원님들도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산업진흥원의 역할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좀 있고 토론의 시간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지난번에도 기회가 돼서 말씀드렸던 것이 기억이 나는데 어, 행정의 계속 연속성이 어떻게 보면 어, 부족한 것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인사 이동이라는 이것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산업진흥원이 그 정책적인 역할을 좀 해줘야 하는 것은 아닌가에 대한 고민이 있고, 산업진흥원을 바라보면 평택산업이 어떻게 발전해 나갈 것인가, 어디에 방점이 찍혀 있는가를 사업 분야를 보면 알 수 있고, 그러기 위해서 연속성을 가지려면 인력 충원에 있어서 어, 그것을 연구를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사람들이 이제 의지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충원이 되어야겠다. 단순히 주어져 있는 업무를 기능적으로 하고 행정적으로 처리하는 사람을 넘어서서 어, 그 정책적인 방향을 같이 논의할 수 있고 계속 사업 계속 가지, 가져갈 수 있, 지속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사람이 좀 영입이 되고 어, 채워졌으면 좋겠다라는 좀 방향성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어, 동의안이 통과가 되고 예산이 수립되는데 이런 것들을 좀 감안해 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최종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질의 있으신 의원님? 준비하시는 동안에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 지금 그 각 재단이나 이런 데 보면 이제 순세계잉여금이 뭐 많게는 뭐 그 전년도 예산에 전전년도 예산에 한 십 퍼센트까지도 지금 그게 넘는 부분도 있습니다. 코로나 때임을 감안하면 뭐 이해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하니까. 그런데 어 좀 예산 성립 시부터 좀 더 신중하게 성립하셔서 저희가 마치 이제 그런 거죠. 연말이 되면은 이제 보도블록 다 까는 그런 어떤 시민들이 볼 때, 그럼 시민들은 이제 아 저거 사용해야 내년도 예산 뭐 십억이었으면 십억 그대로 유지하니까 저거 깐다, 뭐 이런 느낌을 갖는 거죠. 어 저희들이 그 예산에 있어서 좀 실행할 수 있는 영역들까지 좀 제대로 좀 세워서 제대로 실행했으면 좋겠다. 시민들이 보시기에 예산 자체가 좀 어, 어떤 우리는 이 정도 돼야 돼, 뭐 오십억 돼야 돼, 이래서 세우는 재단 예산이 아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 경기신보 출연금 아까 이제 말, 다른 의원님께서 말씀도 하셨는데 중소기업 관련해서는 지금 구억을 요청했는데 저희가 오억 지금 진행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어, 뭐 경기가 좋아지면야 이런 부분들이 특례 보증이 필요 없는 시대가 가장 좋은 거고, 그런데 만약에 이게 필요하다면 내년도 이제 추경에 대한 고민도 좀 해야 될 부분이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그리고 어, 소상공인에 대한 특례보증이 됐든 중소기업에 대한 특례보증이 됐든 그리고 저희 지금 그 어떤 청년 창업에 대한 특례보증이 됐든 다 대출이란 말이죠. 어, 이 대출을 청년들이 예를 들면 처음에 중소기업이나 소기업의 이 특례보증 지원은 기업이 아니면 가게가 점포가 상, 상가가 유지가 돼서 창업이 돼서 오다가 이거에 대한 유지를 위한 지원이지 않습니까? 그죠? 생존을 위한. 근데 청년 창업은 또 다르다. 그거는 아까 최준구 의원님께서 질의하셨지만 저희가 오십 몇 개의 지원을 해줬지만 어쩌면 우리 평택시에 일 년에 창업하는 분들이 그분들이 전부일 수도 있어요. 왜 통계 자료가 없잖아. 알 수가 없잖아요. 몇 프로인지. 근데 이제 그런 겁니다. 뭐냐면 이게 대출 어느 정도 자기 자본을 가지고 시작하는 사업에서 일부에 필요한 어떤 대출이 발생하는 부분은 뭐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나중에 이게 쉬워서 이 부분이 본인들의 짐으로 다가오는 일은 없어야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들이 이제 코로나 때 굉장히 어려울 때 이제 뭐 특례보증도 나가고 다 했는데 그 특례보증을 한번 받을 정도가 되면 이제 일반 은행 거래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이분들의 그 대출의 만기 돌아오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다른 또 좀 어떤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이 있느냐. 지금 저희는 이제 계속 신규 특례보증에 대해서는 지원이 되지만 이게 지금 수천 명의 지금 기존에 누적돼 있는 특례보증을 받고 대출을 받았던 소상공인분들이 만기가 돌아오, 도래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어떤 그 조금만 더 마지막 또 이렇게 할 수 있게 해주면 살 수 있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부분에 대한 지원이 제도적으로 가능하느냐 좀 연구를 좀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저희가 왜냐하면 이천이십이 년, 이십일 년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어려울 때였잖아요. 그때 대출 안 받은 소상공인들이 없는데 그, 그때 그 대출이 지금에 와서 만기 도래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되고 있을 텐데 우리 시가 좀 그런 부분을 좀 어떻게 돌아볼 수 있는 시스템이 가능한지 좀 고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여기서 답을 얻기는 굉장히 어렵지만 고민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또 그런 생각도 갖습니다. 저희 지금 산업진흥원에 대한 예산 지금 올해 얼마죠? 지금 동의안에 올라온 게 음, 이십오억입니다. 어, 또 한편으로는 이게 이 산업진흥원으로 가는 예산 중에 일부가 어쩌면 소상공인이나 중소기업에 대한 특례보증이 더 효과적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가져요.
네. 사실 이런 생각 가지면 안 되는데 저희가 뭐 알앤디나 이런 미래에 대한 투자가 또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아마 이 차 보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거는 이제 저희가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지금 이제 먼저 서민경제 활성화기금 조례 장, 저 지난번에 통과시켰지 않습니까?
아, 그래요? 음.
예, 그때 이제 그 이후로 감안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지금. 예.
네. 저희가 그 이 차 보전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모르겠으나 일 차적으로 특례 보증이 나간 분들에 대해서 한해서 어떤 추가로 지원할 수 있는 게 있는지. 네.
이자를 이제 지금 일부 경기도에서 이제 일부 지원해 주는 게 있는데 중복 안 되게 이제 저희가 추가로 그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고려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청년 창업 아까도 말씀드리다 말았지만 어, 통계가 빨리 필요한 것 같아요. 이거 정말 오십 명이 창업하는데 오십 명이 다 대출받아 시작하는 건지 그, 그 통계가 굉장히 중요하다. 왜냐하면은 어, 이게 이분들의 첫 어떤 사회에서의 처음 도전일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지해주고 지원해주는 건 좋은데 이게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내가 조금 더 진지해질 수 있는데 내가 이번 창업에 대해서 조금 더 진지해지고 더 많은 준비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원, 자금 지원의 몇 천만 원 때문에 먼저 한 발 움직임으로 인해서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거죠. 더 진지해질 수 있는. 예. 하여튼 좀 챙겨봐 주셨으면 고맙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질의 있으신 의원님? 네. 더 이상 질의하실, 어, 예, 최종구 의원님.
그 제가 이해를 잘 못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평택시 청소년재단 이 출연금 내용을 보면 어, 사업 관련된 내용들은 안 올라와 있는데, 네.
그 사업비가 이제 대부분 국토비 지원 사업들도 많아가지고요.
음, 네.
사업비는 출연금으로 나가지 않는 상황입니다.
음, 그러면은 청소년재단은 운영비와 인건비에 대한 출연금만
예, 운영비하고 예, 그런 부분만 출연금을 하고요. 그렇지 않아도 이제 그 청소년재단 이제 내년도 이제 기본안이죠. 예산 기본안이 나오면 예, 다음번에 뭐 기회가 되든가 아니면 저희가 회기 중에라도 지금 이제 거의 정리는 되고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확정안도 아니고 기본안인데요. 그 전체 예산안은 한 번씩 저희가 자료 챙겨가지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어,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어, 청년정책과 일자리경제과 세정과 교육청소년과 미래첨단산업과 소관 이천이십사 년도 출연기관 등의 출연 동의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위원 여러분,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 잠시 정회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이가 없으므로 오 분간 정회를 선언합니다.